안녕하십니까. 여론의 모든 것, 전 세계 최고의 명품, 아니 전 우주 최고의 명품 유튜브 방송을 지향하는 여론고수 시즌 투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는지요? 아, 참 우리 정치권에만 별이 별 일이 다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뭐 국제적으로도 어, 글로벌하게 별, 별 해괴망측한 일들이 마구잡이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요? 그 시원한 답변을 해드리는 여론고수 시즌 투, 여러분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뜨겁게 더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많은 분들이 분노를 했던 일이 바로 일본 라인야후 사태였죠. 자, 일본 라인야후 사태 간단하게 제가 요약을 해드리면, 일본 정부가 총무성입니다. 총무성이 라인, 바로 일본 국민들 일억 명이 사용한다, 일억 명이 사용한다는 이 메신저 서비스입니다. 우리로는, 우리는 카카오톡이죠. 이 라인 서비스에 대해서 지난해 해킹이 일어났거든요. 해킹이 일어나서 개인정보가 새는 사태가 발생을 했다. 그래서 행정지도 일 차 명령, 빨리 이걸 어떻게든 보완을 하시오. 이거 정말 일본 국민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것은, 해외에 데이터 센터가 있는 것은 불안합니다. 자, 라인 야후에서 빨리 이것을 복원하세요. 보완하세요. 그랬는데 또 하나의 문제가 불거진 겁니다. 자, 가만히 보니까 일본 정부에서 생각할 때 자칫하면 한국 회사인 네이버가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 라인야후, 실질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홀딩스사가 중간에 있지만 라인야후는 결과적으로 일본의 소프트뱅크와 한국의 네이버가 절반씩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아, 이 한국 회사가 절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거 우리 개인정보가 언제든지 유출될 수 있는 이 한, 한일 관계가 워낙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마 그런 생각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분을 조정하라. 딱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첫 번째 아셔야 될 것은, 일본은 경제 안보 강화라는 측면에서 경제 안보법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자, 경제 안보법이니까 경제 분야라도 일본의 안보, 일본의 어떤 국익이라든지 중요한 정보가 문제가 생길 것 같다 그러면은 일본은 여지없습니다. 행정지도를 내려서 이거 안 된다. 마치 미국은 중국이 너무나 싫으니까 중국에서 개발된 화웨이는 말할 것도 없고 중국 화웨이 휴대폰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다음에 이 에스엔에스 서비스인 여러분들 짧은 시간 동안의 짤방이죠. 동영상을 만들어내는 틱톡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물론 어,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처럼 한국과 일본의 관계는 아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중요한 문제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한국계 일본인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인이에요. 손 마사요시. 자, 부모님 할아버지 세대가 하여튼 일본에 정착을 해서 이 한국계 일본인이죠. 손 마사요시. 대단합니다. 정말 전 세계적인 인물입니다. 영국의 에이알엠을 인수를 했고 또 소프트뱅크라고 하는 대표적인 아이티 회사를 만들어서 정말 전 세계에 내놓으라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뭐 미국의 일론 머스크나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에도 필적할 정도의 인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자, 손정의는, 손 마사요시는 성씨는 손씨를 유지하고 있지만 일본인입니다. 일본 정부도 문제지만 사실은 더 큰 문제는 소프트뱅크도 이번 사태에 대해서 아니 우리 파트너를 왜 건드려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과 한 배나 탄 거나 다름없는 배종찬 소장이 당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안 돼, 안 돼. 우리 배종찬 소장을 왜 괴롭혀요? 절대 우리는 있을 수 없어요. 우리 배종찬 소장을 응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광화문에 집결하세요. 서초동에 집결하세요. 여의도에 집결하세요. 이런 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소프트뱅크는 그냥 침묵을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 생각해 보면 일본 정부의 눈치를 보는 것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래 잘 됐다. 우리도 은근히 지분을 좀 넘겨받고 싶었는데 우리가 그냥 노골적으로 내놓고 그 이야기 하기는 어려운데 아이 가려운 데를 일본 정부가 우리 정부가 자 소프트뱅크 차원에서는 일본 정부가 우리 정부예요. 아 등을 긁어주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러면서 좋아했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러나 저러나 우리 국민들은 분노하게 돼 있습니다. 아이씨 뭐야 도대체. 왜 우리 네이버 정말 우린 자랑스럽거든요. 일본에 자동차를 팔려고 해도 힘들어. 자, 김이나 굴이나 남해안에서 나는 해산물 아니면 일본 사람들이 사지도 않아. 약간 얕잡아 보는 게 있겠죠. 아이 우리가 삼십육 년이나 어 일제 강점을 했던 나라인데 아 지들이 우리를 어떻게 따라와. 한국차?
미국에서 지금 일본 차보다 더 주목받는 게 한국 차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일본은, 우리도 일본 무시하지만요, 일본도 우리 무시해요. 그러니까 우린 기분 나쁘죠. 아, 아이 말이야 이거. 근데 어쨌거나 간에 지금 속보 들어온 걸 보면 결론은 네이버가 이제 이거 한국 국민들의 여론이 일본 정부나 소프트뱅크 손정의도 신경 쓰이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가 라인 야후의 지분, 일본 라인의 지분을 매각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면서 좀 가라앉았습니다. 일본 정부가 어떻게 나올지는 몰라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자, 조국의 조국혁신당 대표는 독도를 방문을 합니다. 자, 독도를 방문해서 라인 야후 사태가 해결이 됩니까? 조국의 조국혁신당 대표가 방문을 하니까 우리 국민들은 가뜩이나 지금 일본의 라인 야후 사태 때문에 짜증이 나는데 이제 흥분을 합니다. 흥분을 해요. 이 분노를 완전히 자극을 해줘. 자, 불에 기름을 붓는 겁니다. 일본 때려잡아라. 일본 남들 물러가라. 일본 물건 안 사겠다. 노재팬 운동하자. 이게 라인 야후 사태 문제 해결이 될까요? 역대 이명박 전 대통령도 일본에 대한 대응으로 독도를 방문했었죠. 이천십이 년 칠월인가요? 문재인 전 대통령도 대통령 되기 전에 일본을 방문했죠. 박근혜 전 대통령도 대통령이 되기 전에 독도를 방문했죠. 아니, 문제 해결이 되냐고요. 전용기 민주당 의원이 지난해 독도를 방문했는데, 아니 이게 뭐 이게 무슨 뭐 한일 관계 문제 해결이 됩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냉정하게 들여다보세요. 아니, 문제가 해결되면 독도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방문해야죠. 여러분들 냉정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네이버는요, 감정으로 일본에서 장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이버는 소프트뱅크라고 하는 협력사의 눈치도 살펴야 돼요. 그럼 일본 국민들 일억 명이 사용하는 정말 일본의 국민 에스엔에스 메신저 라인 사태가 터지고 나온 이후에 일본 국민들은 그동안 내용을 잘 몰랐을 거예요. 근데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가 독도를 방문하니까 일본 방송들이, 언론들이 다 방송을 해요. 그러니까 일본이 오, 난데스까? 고래 난데스까? 이러면서 일본의 우익들이 또 그냥 깃발을 드는 거예요. 봐라. 아니, 라인 야후 사태 터지니까 일본의 정치인은 독도를 방문하고 일본을 깨부수자고 난리다. 고래 난데스까? 막 이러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있느냐? 우리도 일본 우익들이 뭉쳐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이제는 일본 정부가 아니라 일본 우익 국민들을 중심으로 해서 야, 네이버 꺼져라, 네이버 사라져라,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은 마치 미국 내에 있는 반중 감정처럼 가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요, 일본이 잘했다는 거 아니에요. 일본을 혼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 일본 혼내주는 것이 화내고 독독하면 일본을 혼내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냉정해야 됩니다. 냉정한 길이 일본을 이길 수 있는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저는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의 독도 방문은 홀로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은 독도 문제가 해결됩니다. 저는 한 축에서는 우리 민간 시민단체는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정치인들은 더 냉정하게, 자, 이러지 마라. 일본과 한국과 일본은 정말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 이럴 때 만약에 일본 정부에서 그렇게 한다면 그 모든 책임은 일본에게 돌아간다. 기시다 쇼리다이신, 올해 니혼카라노 몬다이 좆도 잡넨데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의 접근을 해야지만이 이 문제에서 우리가 오히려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래야 일본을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요, 감정적으로 치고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실력으로, 능력으로, 전술로, 전략으로 일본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그 길입니다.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의 독도 방문은 결과적으로는 이 라인 야후 사태를 더 꼬이게 만드는 것 아닌가라는 해석을 할 수밖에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